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육아포커스 이보현입니다. 아이와 대화할 때 중요한 건 말이 아니라 표정이라고 합니다. 아이는 부모와 대화할 때 말의 내용보다도 말투와 표정에 더 많이 신경 쓴다고 하는데요. 특히 나이가 어린 영아기 아이일수록 상황을 유추하거나 논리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직관적으로 대상을 파악합니다. 그래서 비언어적인 표현이 매우 중요한데요. 내 아이를 향한 나의 눈빛, 표정, 말투의 중요성을 항상 느끼면서 대화한다면 아이와의 소통과 교감은 언제나 행복할 겁니다. 2월 2일 육아포커스 저녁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이곳 기숙사는 기존의 2주 자가격리를 위해 쓰이던 곳인데요. 남는 방 40개실을 무증상 해외 입국자를 위한 시설로 만들었습니다. 현재 무증상 입국자는 별도 격리 조치 없이 귀가한 뒤 각자 검사를 받습니다. 길게는 3일, 이 기간 지역 확산 우려가 있는 만큼 이를 선제적으로 막겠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그 입국자들이 중간에서 빠져나가지 않고 가족이나 타인들을 접촉하지 않고 안전하게 PCR 검사를 할 수 있는가를 고민했습니다.
기존 입소자들과는 동선이 아예 분리됩니다. 퇴소자가 나오면 방 전체를 방역하고 환기까지 거쳐 3일 뒤에야 새로운 입소자를 받습니다.
10시, 그다음에 4시, 저녁 8시 이렇게 해가지고 정기적으로 각 복도라든지 방역을 다 실시를 하고 있고요. 직원 간이라든지 입소자 간에 발생할 수 있는 감염병은 전혀 없이 철저하게 방역은 실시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증상이 없는 입국자는 인천공항에서 픽업버스를 타고 오고 이후 검사와 입소까지 하루 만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사전 예약은 고양시 민원 콜센터를 통해 가능합니다. 국민의 절반 가까이가 4차 재난지원금을 선별 지급해야 한다고 생각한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갤럽이 지난 1월 19일부터 사흘간 전국 성인 남녀 1,000명을 대상으로 4차 재난지원금에 대해 물은 결과 선별적으로 지급하는 것이 좋다는 답변이 전체 응답의 47%로 집계됐습니다. 반면 전 국민에게 지급하는 것이 좋다는 32%로 나타났습니다. 지급하지 않는 것이 좋다는 응답자도 17%를 차지했습니다. 대부분 연령대에서 선별 지급이 우세했지만 40대에서는 전 국민 지급이 47%로 선별 지급 34%보다 높게 나타났습니다.
여성가족부는 돌봄 시간제 서비스를 이용하는 가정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기존 연간 720시간에서 840시간까지로 지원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또 서비스 요금의 정부 지원 비율을 영아 종일제 가형 이용 가정은 80%에서 85%로, 시간제 나형은 55%에서 60%로 늘렸습니다. 특히 저소득 한부모 가정이나 장애부모 장애아동 가정은 서비스 요금을 최대 90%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아울러 오는 3월부터 코로나로 휴교 등 돌봄 공백이 생긴 가정은 기존 정부 지원 시간 한도와 별도로 작년처럼 추가 돌봄 서비스에 대해 요금 지원을 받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정부가 올해 하반기부터 이른바 학교 돌봄터를 신설하기로 발표했죠. 기존 초등 돌봄교실과 역할은 같지만 지자체가 운영에 책임을 지는 구조인데요. 돌봄 전담사들은 반발하고 있습니다.
교육부는 내년까지 모두 1,500개, 이른바 학교 돌봄터를 만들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학교 돌봄터 사업을 통해 2022년까지 향후 2년간 돌봄 인원을 3만 명 더 확대할 계획입니다. 공공성을 보장하면서 진행해 나갈 것입니다.
학교 돌봄터는 기존 초등 돌봄교실과 달리 학교는 교실만 제공하고 지자체가 운영과 관리를 도맡는 형태입니다. 초등 돌봄교실과 같은 운영 시간을 기본으로 하되 정규 수업 전이나 방과 후 저녁 돌봄으로 2시간 연장도 가능합니다. 지자체는 교육청, 학교와 협의해 기존 돌봄교실을 학교 돌봄터로 전환하거나 새로 설치하는 문제를 자율적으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학교 입장에선 업무를 줄일 수 있다는 측면에서 학교 돌봄터를 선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돌봄 전담사들이 소속된 전국학교 비정규직 노조는 결국 학교 돌봄터가 기존 교실을 잠식해 고용 형태가 바뀌는 등 고용 불안이 커질 것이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자체가 주체가 되는 학교 돌봄터는 정작 학교와 단절되면서 학생 관리에도 허점이 생길 수밖에 없다고 지적합니다.
학교에 있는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주민이 될 뿐이에요. 학부모님들한테도 그 학교 소식 같은 그런 정보 같은 것들을 제공하는데 한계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학교의 연계성이 굉장히 떨어진다고.
이번 발표를 계기로 지난해 국회에서 지자체가 돌봄 주체가 되는 온종일 돌봄특별법을 추진하다가 돌봄 전담사의 거센 저항 이후 잠잠해졌던 교육계 갈등이 재점화하는 모습입니다.
정인이 입양 절차를 담당했던 홀트 아동복지회는 지난해 상태 확인을 위해 가정 방문을 요청했지만 양모는 거부했고 강제할 권한은 없었습니다. 앞으로 아동학대 현장에는 경찰과 전담 공무원이 동행해 조사를 벌입니다. 현장 조사를 거부한 보호자에게는 최대 1,000만 원의 과태료를 물리고 출동한 경찰과 공무원은 신고 현장 외 장소도 조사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에 3월부터는 1년 내 2회 이상 신고가 들어온 아동 중 학대가 의심되는 경우 바로 보호자로부터 분리해 보호하게 됩니다. 정인이 사건에서 세 차례나 학대 의심 신고가 있었는데도 양부모와 분리되지 않았던 문제에 대처하기 위한 겁니다. 학대 피해 아동 중 2세 이하가 전체의 7.8%를 차지하는 점을 감안해 영아 보호를 위한 보호가정 200여 곳도 확보하기로 했습니다. 아동학대 전담 공무원의 전문성을 높이기 위해 직무교육 시간을 2배인 160시간으로 늘리고 전담 공무원을 전문직위로 지정하는 방안도 검토합니다. 또 입양을 할 때는 입양기관 외부 인사가 포함된 결연위원회가 적합부모를 결정하도록 하고 입양 전 위탁을 제도화합니다.
관행적으로 이루어지던 입양 전 위탁을 법제화하여 아동, 예비 양부모 간 초기 상호 적응을 보다 면밀히 모니터링하고 새로운 가족관계 형성을 위한 준비 과정을 제공하겠습니다.
정부는 현장의 실행 상황을 주기적으로 점검해 미비점은 계속 보완해 나갈 계획입니다. 지난해 3월 일명 민식이법 개정 이후 어린이 교통안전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높아졌지만 시설물 관리 실태는 아직도 허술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기도가 어린이 보호구역 내 시설물 관리 실태를 감사한 결과 74%가 개선이 시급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경기도 시흥의 한 초등학교 앞 도로입니다. 10cm 이상 높이로 차도 전체에 설치해야 할 과속 방지턱은 무늬뿐이고 횡단보도에 그려진 도색은 군데군데 훼손돼 엉망입니다. 시속 30km 이하 주행에 어린이 보호구역이란 표시 역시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지워졌습니다.
많이 났어요. 여기가 언덕 이렇게 내려가갖고 차들이 막 달리는 거 표시판이 별로 없었어요.
학교 주변 도로는 주정차 금지 구역이지만 불법 주차 차량으로 가득합니다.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 설치해놓은 안전 펜스는 오래전 훼손됐지만 방치되고 있습니다. 경기도가 어린이 교통사고가 자주 발생하는 12개 시군의 초등학교 345곳을 대상으로 특별 감사를 벌인 결과 전체의 74%가 시설 개선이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감사를 통해 모두 790건을 적발했는데 교통안전표지 부적합이 전체의 40%로 가장 많았고 노면 표시 부적합과 불법 주정차 등 순으로 조사됐습니다.
보호구역 내 안전표지판, 노면 표시 등 어린이 보호구역 시설물은 어린이들의 안전과 직결된다는 점을 깊이 인식하고 주의 깊게 관리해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경기도는 감사 결과를 토대로 내년 3월 개학 전까지 부실 시설을 개선하도록 해당 시군에 통보했습니다.
교육부가 지난해 초등학교 4학년부터 고등학교 2학년을 대상으로 진행한 조사에서 학교폭력을 경험했다는 응답은 0.9%, 100명 중 1명꼴이었습니다. 2019년 1차 조사 때 1.6%였던 응답률보다 다소 떨어졌습니다. 이 같은 결과는 무엇보다 코로나 확산 우려에 등교 수업이 감축됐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하지만 사이버 폭력의 비중은 커졌습니다. 조사에서 사이버 폭력을 당한 적 있다는 응답은 전체의 12.3%를 차지했습니다. 2019년 1차 조사 때보다 3.4%포인트 늘어났는데 예년보다도 비중이 다소 커진 게 눈에 띕니다. 사이버 폭력은 중학교에서 피해 비중이 가장 높았고 고등학교, 초등학교 순이었습니다. 교육계에선 무엇보다 사이버 폭력 비중이 커진 것은 비대면 수업의 그늘일 수 있다는 점에서 우려하고 있습니다.
비대면 수업이 장기화되고 여러 가지 그 스트레스와 억눌림 또 무력감 이런 것들이 사이버 폭력으로 연결될 수 있다고 봐요.
네네.
정서적인 안정, 또 심리 치유 이런 부분에 대한 프로그램이나 방안들이 함께 강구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네.
교육부는 사이버 폭력에 대응하기 위한 인터넷 사용 교육을 강화하는 등 이번 실태조사 결과를 토대로 학교폭력 대응 계획을 세운다는 방침입니다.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이 논문을 통해 학교 내 코로나 감염이 극히 적었고 등교 중지 효과도 크지 않았다는 분석을 내놨습니다. 방역 수칙만 잘 지킨다면 코로나 속 등교 수업도 괜찮다는 취지인데요. 교육 현장의 반응 들어봤습니다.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이 한림대 의대 사회예방의학교실 연구팀과 함께 발표한 논문입니다. 지난해 5월 등교 이후 코로나19에 감염된 아동 청소년을 조사해봤더니 교내 전파는 전체의 2.4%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기간 국내 확진자 가운데 0세에서 19세 확진자 비율은 7.2%였고 학교 폐쇄 전후가 차이가 없었다는 설명도 덧붙였습니다. 결국 방역 수칙만 잘 지킨다면 학교도 나름 안전할 수 있다는 취지입니다.
학부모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일부 동의하는 부분도 있지만
집에만 있는 게 가장 안전하겠지만 학교라는 곳은 철저히 그 방역수칙을 지키면서 하고 계시잖아요. 아이들끼리만 있고 뭐 다른 사람들이 섞이거나 그것도 아니고.
전면 등교 수업은 아직 시기상조라는 목소리가 작지 않았습니다.
변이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뭐 아동들이 더 취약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거가 조금 걱정되고 등교 일수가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가 적당하지 않.
무증상 애가 뭐 교회 수업을 한다라고 한다면 가능성은 뭐 전혀 배제할 수가 없겠죠. 인원이 또 많아지면은 어떤 아이가 사실 무증상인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3월 신학기 전후의 신규 확진자 규모가 등교 수업 확대의 관건이라고 전문가들은 지적합니다.
그러니까 지역사회 감염이 줄어야 되는 거죠. 교사들을 사실은 백신 접종을 해야 되고 그 상태를 보고서 이제 등교를 점점 늘리거나 그런 식으로 해야 되겠죠. 근데 지금 이제 확진자가 아직 그렇게 안 줄었기 때문에.
한편으론 학교에서 신속 항원 검사를 실시하는 등 체계만 마련된다면 등교 수업을 통해 오히려 지역사회 감염 확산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을 것이란 목소리도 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19라는 이름도 생소했던 감염병이 우리나라에서 처음 발생한 지 1년이 지났습니다. 겪어보지 못했던 바이러스발 위기에 지난 1년은 경제는 물론 우리 삶의 모든 면이 송두리째 흔들린 시간이었습니다.
1월 20일 오전 8시에 중국 우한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해외 유입 확진 환자를 확인하였습니다.
1년 전만 해도 코로나라는 세 글자가 이 정도까지 우리 삶에 큰 영향을 미치리라곤 감히 예상하기 힘들었습니다. 높은 전염력에 예측 불허의 변이까지 일으키는 이 바이러스는 전 국민이 마스크가 일상인 생활을 했음에도 지난 1년간 7만 3천 명을 감염시켰습니다. 인구 10만 명당 136.45명으로 OECD 회원국 중에 뉴질랜드와 호주에 이어 세 번째로 적었지만 희생은 작지 않았습니다. 1,200명이 넘는 사람이 이 병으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가까운 이들과 밥 한 끼 하기도, 시장 상인과 흥정하면서 장을 보기도 어렵게 만든 감염병의 창궐은 경제를 뿌리부터 흔들었습니다. 대면 소비 생활의 위축은 관련 종사자의 일자리부터 앗아가 지난해 취업자 수는 22만 명 가까이 급감했습니다. 외환위기 이후 가장 큰 감소입니다. 해외 각국도 코로나에 강타당하면서 상반기엔 수출이 마이너스 25%까지 급락했습니다. 하반기엔 그러나 언택트 생활화로 수요가 폭발한 반도체 등의 선전에 반등을 이뤘습니다. 코로나 직격탄을 맞은 지난해 우리 경제 성장률은 마이너스 1.1%, 외환위기 이후 첫 역성장이었지만 OECD 국가 중 가장 양호한 성적표로 기록됐습니다.
경기도 고양시와 이천시 등 각 지방자치단체 등에서 도입되고 있는 콜체크인. 전화 한 통이면 인증이 끝나 어르신들처럼 디지털 기기에 익숙치 않은 경우 쓰기 편하고 개인정보 유출 우려도 없다는 게 장점입니다. 도입된 지 벌써 4개월. 그런데 정작 콜체크인은 여전히 보건복지부가 인정한 공식 출입 인증 수단이 아닙니다. 역학조사에 콜체크인이 활용되고 있지만 보건복지부는 아직 QR코드 전자출입명부와 수기 출입명부 두 종류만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유용한 줄 알면서도 도입을 망설이는 지자체도 있습니다.
전자출입 명부로 인정이 돼서 이 전화 출입 관리 콜 서비스를 하는 거냐라고 많이 여쭤보시는 데가 몇 군데가 좀 있었어요.
결국 도입을 포기한 지자체에선 여전히 QR코드나 수기 명부밖에 활용할 수 없습니다. 수기 명부는 허위 작성이나 개인정보 유출 우려가 있는 데다 역학조사에 더 많은 시간이 든다는 점에서 방역관리에 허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과학기술정보통신부도 보건복지부에 콜체크인을 공식 인증수단으로 인정해달라며 요청해놓은 상황입니다.
수기명부 아니면은 뭐 통계관리나 이런 것들 인정을 좀 못 받는 그런 사례가 있는 모양이더라고요. 좀 검토해달라라고 말을 해놓은 거고요.
하지만 실용화와 도입이 이루어진 지 한참이 지났어도 보건복지부는 여전히 검토 중이란 답변만 내놓고 있습니다. 쌀과 라면, 고기와 통조림까지 진열대가 가득 차 있습니다. 영락없는 동네 마트인데 가격표가 없습니다. 취약계층을 위해 마련된 나눔가게 영원마켓입니다. 먹을거리와 방역용품까지 필요한 물품을 바구니에 담습니다.
쌀하고 그다음에 오리고기, 김을 골랐고요. 요즘에 코로나19 때문에 마스크를 골라 가져갑니다. 고맙게 잘 쓰겠습니다.
인근 제과점에서 기부해온 빵과 음료수는 덤입니다.
쌀이라든지 보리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후원금으로 해서 구입하고 있고, 화장기나 마스크 같은 경우는 후원을 받고 있습니다.
거동이 불편한 사람들은 전화로 주문하면 배달받을 수 있습니다. 장바구니에 물건을 담은 봉사자들이 집으로 찾아가 건네줍니다.
어머니! 어르신, 저희 왔습니다. 잘 계셨어요?
서울 영등포구에만 총 3곳의 영원마켓이 설치됐습니다.
생필품이 필요하신 분들이면 어느 누구나 오셔서 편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위기가구 발굴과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더욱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전국의 많은 지자체들이 이 같은 나눔마켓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부를 할 때는 가까운 지자체나 나눔마켓을 방문하면 됩니다.
오늘 멋진 아이 유레카의 주제는 대화 CCTV인데요. 아이와의 대화에 CCTV를 달고 명령하기, 비난하기, 꼬리표 달기, 잔소리하기 등을 꼼꼼하게 찾아내보겠습니다.
자녀의 멋진 대화 파트너가 되기 위한 두 번째 과제는 대화 CCTV 점검하기입니다. CCTV란 무엇일까요? 특정 수신자를 대상으로 화상을 전송하는 시스템, 폐쇄회로 텔레비전을 의미합니다. CCTV로 부모와 자녀의 대화가 녹화된다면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자녀와 멋진 대화를 하는 부모는 그 CCTV가 보고 싶겠지만 자녀와 멋진 대화를 하지 않는 부모는 CCTV를 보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자녀와 대화할 때 CCTV가 켜져 있다고 상상해보면서 자신의 대화 수준을 점검해보세요. 대화 CCTV에는 부모, 아이 모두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네 가지 종류의 대화가 있습니다. C는 command로 명령하는 대화이며 부모는 아이에게 강압적으로 요구, 지시합니다. 거기는 크레파스 말고 색연필로 그려야지. 빨간색 말고 초록색으로 그려야지. C는 criticize로 비난하는 대화이며 부모는 아이의 행동을 비난합니다.
뭐가 그렇게 오래 걸리니? 하나도 제대로 하는 게 없어.
T는 태그로 꼬리표를 다는 대화이며 부모는 아이에게 부정적 언어로 낙인을 찍습니다.
너는 맨날 늦게 먹니? 너는 느림보야, 느림보. 아휴, 속 터져.
V는 vex로 잔소리하는 대화이며 부모는 아이에게 명령, 비난, 꼬리표 달기를 반복합니다. 옷 좀 바로 걸어. 옷 하나 제대로 못 거니? 바보같이. 평상시 아이와 나누는 대화 스타일을 생각해보세요. 내가 아이에게 주로 많이 사용하는 부정적인 말이 있나요? 하지 말라는 말을 많이 하시나요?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명령어를 많이 쓰시나요? 평소에 자주 사용하는 부정어를 한번 메모지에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 메모지를 공처럼 뭉친 후 나는 아이에게 사용하던 CCTV 대화를 버립니다. 라고 외치고 휴지통에 버려보세요. 여러분의 대화 CCTV는 이제 모두 지워졌습니다. 이제 대화 CCTV가 항상 텅텅 비워있도록 노력하세요.
먼저 보건복지부 소식입니다. 코로나19에 대응하여 가정, 사회복지시설, 의료기관 등에서 공백 없는 돌봄이 제공될 수 있도록 2021년 사회서비스원 코로나19 긴급돌봄 사업을 1월 20일부터 시행했습니다. 아동복지시설이나 가정위탁에서 보호가 종료되는 아동이 보다 쉽게 자립정보에 접근할 수 있도록 모바일 앱 자립정보온을 1월 18일 출시했습니다. 다음은 행정안전부 소식입니다. 행정안전부는 교육부와 협업을 통해 정부24에서 제공하고 있는 온종일 돌봄 원스톱 서비스를 초등 돌봄교실 서비스까지 확대하여 제공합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국내 코로나19 첫 환자 발생 후 1년간의 발생 현황을 발표했습니다. 2020년 1월 20일부터 2021년 1월 19일까지 1년간 누적 확진자는 73,115명이고 인구 10만 명당 발생률은 141명, 누적 사망자는 총 1,283명입니다. 용인시는 2020년 숫자로 보는 용인시의 인구변화 보고서를 통해 인구변화 결과를 분석한 결과 올해 용인시 인구 성장률을 약 1.87%로 예상하고 연말엔 용인시 인구가 110만 명을 초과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밝혔습니다. 원주시는 다자녀 가정의 경제적 부담 경감과 출산 친화적 사회환경 조성을 위해 다자녀 가정의 셋째 아이 이상 자녀의 대학 등록금을 지원합니다.
겨울이라고 몸을 움츠리지 말고 적당히 움직여야 합니다. 특히 야외에서 햇빛을 쬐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충분한 햇빛을 받으면 멜라토닌이 왕성하게 분비돼 숙면을 취할 수 있고 비타민 D가 생성돼 면역력이 강화됩니다. 아이들도 실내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 떼를 쓰고 짜증을 자주 부리게 되는데요. 내일은 아이와 함께 야외 놀이를 하면서 햇빛 샤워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육아포커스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오전 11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